어, Kernberg가 신경증적인 신경 조직과 경계선적 성격 조직, 어, 그 신경질적 성격 조직에서는 어떤 면은 어, superego나 ego, id가 잘 발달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때는 어, 저항을 잘 어, 해석하면 어, 전이가 활성화되고, 그래서 전이 해석을 통해서 어, 이분들을 잘 도와줄 수 있다, 이런 어, 설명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나중에는 어, 전이 해석 통해서 과거에 내면화된 대상관계들이 표면에 드러나고, 그래서 대상관계를 잘 이해하면서 이 환자들 치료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내재화된 대상관계에 대한 해석이 큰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와 달리 경계선 성격 조직, 우리가 borderline patient라고 할 때는, borderline personality라고 할 때는, borderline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걸 하나의 personality disorder라고 디에스엠에서는 보고 있는데, 그건 조금 무리예요. 그건 발달 단계가 발달 단계의 차이지 그것 자체가 personality disorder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부분은 낸시 윌리엄스 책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조금 clear하게 설명하고 있, 있어요. 보통 그래요. 정신분석적으로 볼 때는 borderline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 발달 단계가 어떤 아직은 neurotic한 수준에 이르지 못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어, 마가렛 말러가 보는 견해에 의한다면 borderline 환자들은 어디에 발생하냐면 분리개별화 과정에서 재접근기, rapprochement period라고 하는데, 이 재접근기에서 이 과정이 충분히 마스터되지 못하면서 생겨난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직은 분리개별화가 안 됐다는 얘기는 어, 오이디푸스 complex를 바르게 느낄 수 있는 단계까지 아직 어, 충분하게 오이디푸스 단계까지 그 이전에 마스터해야 될 이런 분리개별화 작업이 다 일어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 오이디푸스 period가 중요한 이유는 오이디푸스 period를 거치면서 어, 아이는 어, 심리 내적 어, 갈등을 경험하죠. 자기의 서로 반대되는 여러 가지 욕동들, 어, 특히 우리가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서는 우리가 설화처럼 얘기하는 어, 자기하고 자기의 성과 다른 어, 부모 대상과 사랑을 나누고 싶고, 그리고 자기하고 같은 성을 가진 부모 대상을 배척하고 싶은 이런, 한편에는 사랑이고 한편에는 경쟁하는 이런 갈등 구조들을 어떻게 통과할 것인가 하는 이런 지점까지 성장이 아직 될, 성장이 되려면 자기와 엄마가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이해할 만큼 분리개별화가 돼야만 이런 정서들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 이런 분리개별화가 되기 이전의 정서는 엄마와 나라는 두 사람이 아직 하나의, 하나이기 때문에 융합되어 있는 상태, 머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독립된 인격을 가진 대상을 인식하지 못하는 단계인데, 그렇기 때문에 오이디푸스 단계를 거치면서 초자아가 생겨난다고 하는 거예요. 초자, superego가 생겨나야, 이 superego가 생겨난다는 건 굉장히 임상적으로 중요하죠. 그걸 우리가 superego라는 이름으로 이해할 것인가, 아니면 그런 이름으로 이해할, 아, 아, 다른 방식으로 이해할 것인가는 별개로 치고, 그런 기능, 우리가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는 충동이나 욕동을 억압할 필요가 생겨나는데, 이, 이 repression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는 것은 superego가 있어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기 심리 내적으로 이걸 사회하고 용납되지 않는 어떤 충동들을 자, 어, 억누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 억압할 수 있는 능력이 발달되지 않으면 어, 억압이 되지 않는다. 어, 여러분들이 환자들에 따라 조심해야 될 게, 이 borderline 환자나 사이카틱한 환자들은 억압이 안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억압에 실패한 사람이고, neurotic한 환자들은 억압이 너무 심한 환자. 그러니까 심리 구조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분들을 대하는 기법이 다, 각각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borderline 이하의 분들은 이 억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억압 대신에 어떤 방어 기법을 쓰냐면 분열, splitting이나 그걸 해리라고 그러죠. Dissociation. Dissociation이 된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좀 납득하기 쉽게 얘기를 설명한다면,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서는 아주 얌전하신 분인데 밖에 나가면 굉장히 폭력적이고 어, 사람들하고 사람들을 학대하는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분은 인격 체계는 어때요? 통합된 인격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느끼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보통은 우리가 억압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 안에 공격성이 있지만 공격성을 억압하고 있어서 자기 심리 내적으로는 자기 삶이 건드려지지만 외부상으로는 갈등 구조가 쉽게 의식에 나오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자기가 좋은 사람 역할을 하고 있으면 사람들을 공격하고 싶은 욕구가 억눌려 있지만 이게 자기 의식에 아직 안 들어와요. 그래서 계속해서 좋은 사람 행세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너무 좋은 사람 행세를 평생 하다가 어려워질 수 있는 게 neurotic 환자인데, 이 borderline 환자는 어떨 때는 굉장히 좋은 사람 노릇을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는 이 공격성이 화산처럼 일어나 버려요. 근데 여기는 억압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그 자기 인격 속에 통합적인 인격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가 굉장히 평화스러운 사람 노릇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아주 폭력적인 사람을 변하는데 이 변하는 것이 전혀 불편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그것은 두 개의 세계를 산다는 얘기예요. 두 개, 두, 두 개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억압의, 억압이라는 기제가 여러분들이 방, 방어 중에 상위 방어, 발달한 방어 기제라고 하는 게 그것은 superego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borderline 환자들의 경우에는 전혀 구조가 달라서 해리를 하는 사람들이죠. 자기 의식 속에서 두 개의 세계를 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게 크게 불편하지 않고 늘상 그렇게 사는 거죠. 여러분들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을 봐도 그렇잖아요. 굉장히 사이가 좋다가 어느 어떤 분들은 어느 순간에 굉장히 가혹하게 됐다가 그 이튿날 또 보면은 또 괜찮아지고 이, 이런 것들이 통합적인 인격으로 안정된 어떤 personality가 드러나지 않는 게 보통 borderline이에요. 그래서 borderline의 경우에는 impulse control이 안 된다고 그러죠. Impulse control이 안 된다는 얘기는 억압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억압이라는 기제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야 돼요. 이건 우리가 인간이 억압이 이루어지지 않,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시림에 살고 있는 아직은 그런 상태에 있다는 얘기예요. 사회적으로 동화할 수, 사회에 적응할 수 없는 상태가 억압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프로이드가 얘기할 때 어, 억압을 풀어주도록 어, 도와준다고 하는 것은 지나치게 억압이 많아서 불편한 사람들을, 그래서 신경증 환자가 되신 분들을 얘기하는 거지. 어린 시절에는 그 억압이 꼭 필요했었는데 이제 어른이 됐으면 그 억압이 없이, 없이 자기가 그 억압을 풀어내고도 얼마든지 기능할 수 있는데 과거의 패턴 때문에 계속 억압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을 도와주자는 얘기예요. 보통 신경증 환자들은. 그런데 이 보더라인 환자들은 대부분 이 억압이 안 되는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이해를 여러분들이 잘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Kernberg가 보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이분은 이분이 보더라인이나 자기애적 환자에 대한 책을 쓴 게 있어요. 그 책이 굉장히 아주 잘 읽히는 책이에요. 지난 학기에 제가 그걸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 웹사이트에 보시면 거기에 공부했던 내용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공부해야 될 분이에요. 그래서 Kernberg를 우선 Kernberg가 설명하고 이 중요한 지점이 뭐냐면 repression과 또 하나는 dissociation, 해리라는 것을 성격 구조에서 극명하게 다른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Kernberg로부터 충분하게 배우는 거예요.